친구가 보낸 택배가 또, 또 왔어요. 근데 분명히 며칠 전에 확인했을 때 부산에서 아직 배에 선적도 안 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한, 아, 또 몇 달 걸리겠구나 했는데 갑자기 deliver 됐다고 연락이 왔어요. 무서워?
어, 가벼워.
아, 다행이다. 와. 손목, 발목 보호대가 왔어요.
여보야 뜯고 난 다음에 쓰는 거야?
어, 그런가 봐.
음,
아이고, 고마워라. 이거 뭐지?
그 뭐지?
애착 인형 만들기.
왜 여보의 친구들은 자꾸 만드는 편지를 보내는 거야?
<laughs> 이거 봐, 근데 엄청 귀여워.
우리 거 그러니까 이걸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우와, 굴옥수수 아몬드, 마늘빵 아몬드.
아,
이거 이제 거의 다 먹어가는데 잘 됐다. 오, 또 있어, 또 있어. <laughs> 마늘빵 아몬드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그치? 이거 완전 사탕, 완전 사탕 과자잖아. 에이비씨 이렇게. 이게 진짜 맛있지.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우와, 비빔면도 말렸어. 이거 먹었는데. 다이소 레몬티.
우와, 순한 당고 세트다. 진짜 따뜻하겠다. <laughs> 어, 고마워. 이렇게 많이 보내줬어. 이렇게 귀여운 편지도 줬어요. 음, 읽어볼게요. 순이가 유튜브에서 여름 잠옷 입고 있어가지고 순이 따뜻한 잠옷 입고 자라고 이렇게 보냈대요. 들었어?
어?
됐다.
도미를 위해서 순이가 픽업하러 왔어요. 지난번에 교수님이랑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이거 순이가 무려 아이고 삼십 분 거리에서 한 건가?
음.
아이고 거친 숨소리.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글쎄, 맛있어가지고 여보랑 같이 먹고 싶었죠.
음. 음.
그래서
순이, 순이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어, 고마워요. 음, 맛있다.
맛있지?
음, 이게 샐러드도 굉장히 맛있어.
사실 오이가 들어서 별로야.
오이가 어딨어?
여기, 여기도, 여기도 오이 있죠?
음, 나 먹을래. 왜 없는데?
여기 자꾸 이렇게 건, 여기 붙이지 말아줄래? <laughs> 자꾸 오이를 묻히네, 여기저기. 여기 고기 같은데.
당근에밖에 안 묻혔어.
오늘 날짜는 사월 십육일. 그런데 눈이 옵니다. 다이나믹 보스턴.
<laughs> 아니, 왜 눈이야 갑자기?
이거.
아, 배고파.
오빠 뭐 해줄까?
저희는 사이언스 뮤지엄에 놀러 갑니다. 도착했어요.
<laughs>
부끄럽다. 가자. 부끄러워요.
너무 무섭지?
어.
<laughs> 어, 우와, 다리가 없다. 다리야?
어, 이게 여기 밖에 밖에 나와.
아, 밖에 나와?
네.
이거는 순이 일 호.
순이 일 호.
손목에 찰게요.
네. 난 됐죠?
이건 순이 거.
이런 거 애들만 차는 거야. 안 찬다니까요. 이런 거 애들만 하는 거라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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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빠른데?
This overview shows how long it took museum visitors to complete the
우와.
여러분 지금 또또가 관광 코스 때 이렇게 썼나봐요. 이런데 아유, 저 몸에 오분의 일이 될 정도로 바닥이 송하고 또 또 여기 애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진짜 엄청 꼬마 애들, 다섯 살 돼 보이는 애들인데 애들이 엄청 재밌게 놀아요. 나중에 또또 데리고 오고 싶어요.
나도.
저 보면서. 그래서 나중에 저희도 또또 데리고서 여기 와서 또또한테 과학을 알려주자.
오겠습니다.
넌 이과다 또또야.
어, 어, 마이크 테스트. 어, 어. 하나, 둘, 셋, 넷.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내 보스턴의 뚜뚜 러블리 뚜뚜가 태어나네. 우와, 찍고 있어?
와. 어.
왜 찍어 이걸? 나랑 또또 둘 사이의 비밀인데 또또야, 엄마가 우리 둘 사이의 비밀을 다 세상에 공개하려고 한다. 또또야, 또또야, 우리 사이의 비밀인데 우리 사이의 비밀이 없어서 또또야 어떡해?
나만 볼 거야.
또또야 뭐해? 자니? 너는 지금 자니 뭐해? 까끼야 사랑해?
끝났다?
응, 나
친구한테서 또 택배가 왔어요. 이거는 캐나다에서 온 택배예요. 캐나다에 있는 친구가 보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베네짜구리야.
아이고.
<laughs> 진짜 예쁘다. 아, 너무 귀여워.
반팔이야 또.
우와, 이거 그거다.
뭔데?
수면조끼 같은 거. 여기다가 애기 넣고 애기 재우는 거야.
잉?
귀엽지?
오, 귀엽다.
<laughs> 하나 더.
어머.
이거 애기 사는 속, 속싸개?
아이고야. 속상해.
이런 건가 보다.
아이고. 엄청 예뻐요. 테이들이 있어요.
음. 진짜 예쁘다. 어, 잘, 잘 쓸게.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저희는 요즘 밖에 나가서 커피 마시는 거에 빠졌어요.
맞아요. 막 실내에서 안 먹고 밖에 나가서 먹어요.
먹습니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또 커피 마시고 올게요.
예!
응.
엄청 예쁘죠?
하늘도 좋죠? 미세먼지는 없어요 여기.
맞아요. 네, 커피 먹어볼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한국스러워.
소맥이 떡.
오, 망고와 오메기떡.
아.